안녕하세요. 이 뭐야, 이 열기 하면 안 돼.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재미없다근. 아, 잘못 눌렀어. 끼, 끼, 맘마미야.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아, 저기 달려야 돼. 이동.
Still go, go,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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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 빨리. 나 시작해, 빨리. Oh my God. 차 부셔버리고 싶네. 킥킥. 오. 차 부딪혀 버리기. Oh my God. Oh my God. 와. Oh my God. 오, 오, 아우, 아우, 살려줘. 아우, 아우, 아우. Oh my God. Oh my God. 500점 돌파. 저기로 가. 어쩔, 어쩔, 어쩔. 우와. 와, 폭발했다. 끼. 와, 폭발. 와, 대박. 오, nice. 아주 nice. 광고 끝났다. Nice. 빨리 시작. 다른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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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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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잠시만. 처음부터 이러기야? 아, 안 돼. 왜 이래. 살려줘. 잠시만, 저기로 가라고? 그러면은 뒤로 가갖고, 엄청 뒤로 가서, 여기서, 가자. Oh my God. 오, 오, nice. 응? Oh my god. Oh my god. 아, 아. 이제 나는 중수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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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거는 쳐버릴 것 같은데. 천천히 가. 천천히 가. 그렇지. 이거지. 또, 천천히. 천천히. 어, 이건 아니지. 이건 너무하잖아. 어, 어, 어. 살려줘. 어? 뭐지? 어, no! 아, 띠, 아우, 아우, 아, oh my god. 아, 설치해버려. 얘 너무 눈에 띄어. 와, 오, 사람도 부딪혀버렸어.
Teardown mods are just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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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와, 겁나 느리네. 어, 잠시만, 저 믹서기 아니야? 잠시만, 마마마마. 왜? 오, 괜찮은데 나? 오, 아무 다친 사람 없는데. 에. 우와, 아, 아, 아. <laughs> 달리는 거 너무 웃기지만 안녕히 계세요.